재래시장에서 필요한 거 더 사고 우수리스크로 향합니다. 첫날 출발입니다. 이 상설 유호비 옆에 큰 강이 흐릅니다. 하바롭스크 가는 길이네요. 쭉 뻗은 길의 양쪽에는 들어가겠다. 들어가지.
어, 연비가 이제 8.1km다. 평균 연비.
도로사 좀 좋다. 지금은 그제.
이거 다 해가지고 1200루블. 18,000원, 18,000원.
18,000, 18,000. 처음으로 트럭 카페에 왔네. 러시아에서 처음이네.
뭐,
최초. 일단 쓱 안 먹어봐.
응, 조금,
응, 소고기가 들어간 것 같아. 오, 오, 좋네.
응, 우리 소고기국하고 맛이 비슷하네.
응? 어.
그 뭐지, 이거 곰탕을 먹고.
그거보다는 약간, 응, 응. 음, 고기도 부드럽고,
응, 아우, 뭐, 18,000원이야, 이거 뭐. 응?
네 개.
18,000원에 저 빵도, 우리 차에서 먹을 빵도 뭐,
어, 빵도 있고. 소시지 맛이 어떠나? 짜나? 어. 주변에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는데, 이 카페에 주차를 하려고 하니까, 응? 꿀벌이, 벌들이 막 너무 붙어 있어서 지금 문을 열고 나갈 수가 없어서 다른 카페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하바로브스크 가는 길에 기름이 떨어져서 시골 주유소에 왔습니다. 러시아 시골의 주유소 풍경입니다.
아, 그래. 여기가 어디죠? 어?
외진 주유소입니다. 외진 주유소.
응? 응? 그 뭐, 왜 여기 <laughs> 하게 됐죠, 우리가? 어? 응? 벌 때문에.
아, 카페 갔는데 그 벌들이 아카시아 나무가 많아 벌들이 우리 차를 주차하고 문을 열라니까 떼거리로 붙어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그 카페에서 못 먹고 헤매다
응. 응. 다음 카페 갈라다가
다음 카페 가려다가
가도 가도 카페가 없어요.
예, 예.
응? 경유는 떨어지 가고.
어, 어. 그래서 경유 찾아서 찾아서 이 외진 곳에 와서 경유 넣고 주유소 직원에게 여기 주차를 허락받고 주차하고 이제 이 저녁밥을 먹습니다.
좋습니다. 뭐.
여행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져서 생각지도 못한 곳에 와서 자기도 하고 먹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먹읍시다. 근데 뭐, 그 때문에 갔어요, 우리가. 여기, 원래는 길 옆에 주유소 갈라 했는데, 주유소 영업을 안 해서 여기 오게 된 거죠. 사실은. 뭐, 가는 길에, 응? 하바롭스크 가는 길에, 응? 주유소에 영업 되는데, 그 갈라고 보니까, 뭐, 영업을 안 하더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여기 와서 오늘 보내게 됐습니다.
그냥
그것도 뭐, 사실은 세 번을 잘못해갖고 50리터를 달라 했는데, 뭐 41리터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 뭐 러시아에서는 돈 안 돌려준다던데, 아, 9리터 환불 받았습니다. <laughs> 그러고 여기 주차해서 뭐 해도 좋다 이렇게 해갖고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얘기합니다. 초반에 우리 집사람이 아 너무 위에지서 좀 힘들다 이랬는데, 아우 무서워서 뭐 지내면 우리 이거 뭐 CCTV도 있고, 그래서 자, 화이팅!
무서웠어, 무서웠어.
하나 둘 화이팅! <laughs> 자,
좋은 기운이 뻗치도록 도와주세요.
글쎄요.
안전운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편안하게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다 버렸습니까? 싹. 리스트 한번 볼까?
러시아 슈퍼마켓에서 치타 가는 길에 먹어야 될 양식을 샀습니다.
치타만 가는.
슈퍼마켓에서 산 여러 종류의 과일들이, 채소, 러시아 만두, 러시아 햄, 러시아 닭, 러시아 빵, 러시아 밀가루,
돼지고기
러시아 와인.
고기와 와인. <laughs>
하바롭스크 도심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치타로 향해서 지금 출발합니다. 앞에 트럭이 80을 달립니다.
여기가 90도로죠. 90도로인데 우리 요 뒤로만 쫄쫄쫄쫄 따라가고 있습니다.
편안하네요.
편안한데 단점이 이거 참 앞이 참 풍경이 참 막네요. 이거 시야가 가려가지고
시야가 가리는 부분이 그렇지만 트럭하고 일정 간격을 줘서 추월 차선이 추월할 수 있게끔 여유를 주고 편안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래 계속 뭐 이 방향으로 계속 치타까지 갈 예정입니다. <laughs>
긴 여정의 치타길입니다. 저 멀리에 산이 보이네. 정말 산이 없었는데. 트럭 카페에서 보로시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닭 칼국수 같은 맛하고, 예, 몰라서 주변 사람 시키는 거 가지고 했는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응. 여기 보로시입니다. 소스. 그 다음에는 요거는 우리가 몰랐어. 옆에 사람 시킨 거 따라 시켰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치타로 가는 여정의 이틀째입니다.
여기서 정비 전부 다 했습니다. 물도 꽉 채우고 화장실도 비우고 그 다음에 또 뭐 했죠? 진짜 이제 화면이 깨끗해졌죠? 뭐, 응?
달릴 때 벌레들이 부딪혀서 유리며 앞쪽이 난장판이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썬팅을 응? 자력으로 벗기다가 이거 뭐 제대로 못 벗겨서 흔적 제거하는데 한 40, 50분 걸렸습니다. 역시
한국에서 값비싼 썬팅을 했는데 여기서는 불법이라서 잡히면 다 벗기고 벌금 내고 해서 미리 자력으로 썬팅을 다 벗겼습니다.
벌금. 실력이 없어가지고 접착제가 많이 묻어가지고 그 제가 하는데 힘썼습니다. 아침에. 자, 좌우 다 끝이 안 보이잖아. 다 지평선 나왔어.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데, 야, 복받은 땅이다. 이게 무지개가 이게 선명하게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남길란가 모르겠다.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지금 해가 났는데 저쪽에는 비가
도로공사 구간입니다.
한편 보입니다. 일단 해보세요.
치타에서 긴 여정을 왔는데 주유소를 못 찾아서 정말 조마조마했거든요. 근데 겨우 찾았습니다. 거의 주유소가 1시간 한 반 정도 거리에 있네요. 비상용 기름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우, 대대 없다.
진짜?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아, 대대가 있네.
맞다, 그거다.
대대 여기 저거 대대 없더라 여기.
이렇게 큰데. 있네, 있네.
오, 대대 있다.
이때 있다. 아이고, 반가워라.
방금
주유하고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마을에 들렀습니다. 마을 공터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또 치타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이 러시아 마을의 한 풍경입니다. 러시아 아침 마을입니다. 여기가 새벽 한 5시거든요. 그런데 해가 사과처럼 빨갛게 선명하게 떠 있습니다. 이 마을이고요. 마을 전경입니다.
저희들이 어제 한 7시, 6시 45분 정도 도착을 해서 주변 마을을 잠시 봤는데 식당도 못 찾고 해서 여기 정착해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오른쪽 이 집이 빨강과 하양이라는 명판이 있는데 카페인 줄 알고 문을 두드렸는데 문이 잠겼어요. 그래서 그 옆에 저희들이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저희들이 그 치타에서 치타까지 가는 여정에서 가장 힘든 것들이 이제 인터넷이 안 되니까 어디 정도의 주유소가 있을지 어디에 쉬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었는데 그 기름은 떨어져 가고 주유소는 주유소는 안 보이고 인터넷도 안 되니 어디쯤 있는지 몰라서 속으로는 좀 조마조마했거든요.
그럴 카페.
그런데 비축해 놓은 그 통에 그 주유통에 조금 그 여분을 들고 갔기 때문에 그것이 그 위기를 넘길 수 있었고, 그거 힘으로 여기 러시아 마을까지 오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5시나 4시 정도 멈추려고 했는데 주유소 찾다 보니까, 그리고 중간에 쉴 곳이 없어요. 계속 직진하다 보니까 여기 마을에 안착하게 되었고 주유소를 만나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 이 여행을 하면서 가장 감사하고 또 고마웠던 게 먼저 여행하신 분들이 비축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것들을 정말 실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대때가 주유소에 다 떨어져서 없는 경우도 있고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 인터넷이 안 되니 한없이 한없이 그냥 막연하게 갔어야 했던 그런 길이 있었는데, 지금 이 돌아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저희들이 이 자리에서 편안하게 무사히 이렇게 러시아 마을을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는 먼저 가신 분들의 여행자들의 유튜브를 통해서 들은 것과 그 다음에 그 슈퍼스타 게스트하우스에서 선 그 여행자들의 꿀팁을 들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안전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 주변 분들의 많은 도움이 있어서 저희들이 이 자리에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뭉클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야, 말 잘하네요. <laughs> 우리가, 응? 이렇게 빨리 뭐 치타까지, 응? 치타 같이 이렇게, 응? 빨리 올 수 있었던 거는 말 그대로 뭐 빨리 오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뭐 환경이 주유소 찾다 보니 엄청 오게 됐습니다. 이제 300km 남았으니 우리 치타에서 좀 필요한 거 좀 정리하고 이제 울란우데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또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파이팅!